그만할 거야? 왜? 뭔데, 김버터?
버터공주님 시작부터 불만이 많으시네요. 저랑 놀면서 장기자랑 연습 좀 해볼까 해서 겸사겸사 구매했습니다. 버터 거는 다 귀엽네요. 역시 슈퍼 겁쟁이답게 저 멀리서 치우라고 항의 중이네요. 이렇게 고리를 끼우는 장난감인데 사실 큰 기대 없이 샀습니다. 이걸 어떻게 알려줄 것인가와 버터가 알아도 안 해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 그리고 클리커가 있으면 훈련이 더 효과적이라길래 같이 주문했어요. 집사가 뭔가 꾸민다는 걸 알았는지 벌써 심통나 있네요.
왜?
이래서 눈치 빠른 꼬맹이는 싫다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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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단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줘야겠죠? 무서워도 궁금한 건 못 참지. 이럴 땐 호기심이 많은 게 도움이 되네요.
짠!
뭔가 어리둥절이길래 한 번 더 보여줬습니다.
공부 잘했어요. 어?
첫날에 무서워해서 이렇게 부리로 만지면 해시 주는 걸 반복했어요. 근데 한 세 번 정도 했더니 성질 내더라고요.
왜? 야, 만져, 만졌는데 해바라기 주잖아. 얼마나 좋아. 꿀삐기야, 삐그. 빨리 만져. 싫어? 빨리. 어?
그래서 첫날은 그만하고 다음날 다시 했어요.
아, 아, 쓰레기.
근데 제가 해시 꺼내다가 껍데기 모아놓은 뚜껑을 엎어버렸습니다.
아,
셀프로 청소거리를 만들었네요.
내가
저는 이제 왜 모란앵무가 훈련이 힘든지 알 것 같습니다.
그만할 거야?
그들은 참지 않거든요.
왜?
안 하겠다는 저 결연한 표정 좀 보세요.
싫어? 이거는?
몇 번 해주고 안 한다고 시위하다가 나중엔 그냥 해시 달라고 달려들어요. 아주 날강도가 따로 없습니다. 화내다가 갑자기 옆에 오면 무서운 거 아시죠? 근데 별거 없이 어깨로 올라오더라고요.
어? 씨, 똥 쌌어.
올라오자마자 응가 테러 당했습니다. 공주님이 하기 싫으시다는데 그만해야죠. 공주님은 어깨에 모셔두고 정리와 청소는 집사의 몫입니다. 응가 맞고 청소하는 집사의 삶이란. 저는 행복합니다. 배출을 했으니 먹어서 채워야죠. 근데 저기 날개 삐죽 나온 거 보이세요? 벌써 윙컷한 날개깃 하나가 빠지고 저렇게 자랐습니다. 버터의 털이 풍성해지는 만큼 머리도 자라서 잔머리 대왕으로 진화했습니다.
응가.
아주 조금 얌전하던 아가 시절이 그리울 때도 있지만 자기 할 말 하는 모습이 너무 웃겨서 더 재밌어요. 이 고리 장난감은 언젠가 잘 가지고 놀게 되면 그때 다시 자랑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날이 오길 간절히 바라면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